우리 까몽이.
아, 웃겨.
야, 까몽이 되게 웃기지? 그지? 자세가 그지? 우리 응.
똥꼬에 약 바른 거야?
찌찌, 찌찌.
찌찌에 약 발랐어?
여기
응.
음.
빨간색.
얘는 무념무상이야.
아유, 체질도. 체질도.
난까몽.
응, 너 닮아서 그래.
근데 얘는 지연아, 엄마가 이렇게 안아주면 이게 제일 행복한 자세야.
이러니까 목소리가 들어간다니까요.
지금 찍고 있었어?
내가 얘기했잖아요. 계속 찐다고. 아줌마 계속 얘기해. 계속 대답해.
어때? 이 재밌지 뭘 그래.
괜찮아. 어차피.
응.
이게 이런 모습 찍어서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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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희준이한테 보내줘.
어머. 아, 눈이 감길랑 말랑.
고기 먹었으니까 지금 제일 행복하지.
지상낙원이군.
지가 제일.
너도 고기 먹었으니까 완전 목소리가 다르구만. 그지, 재현 씨?
응.
어, 잔다.
지연이도 목소리가 달라졌죠, 재현 씨.
그래서 엄마 보고 내가 또 사다 또.